오늘 한낮엔 봄 기운이 더욱 완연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부분 지방 영상의 기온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쌀쌀한데요. 한낮엔 서울이 16도, 대구가 20도, 광주가 22도까지 오르는 등 4월 중순에 해당하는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많게는 일교차가 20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니까요. 입고 벗기 편한 옷으로 체온 조절 잘 하셔야겠습니다. 또 대기가 점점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건조특보가 계속되겠는데요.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유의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공에 많은 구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고요. 수도권과 충청 또 남부지방은 공기질이 보통 수준을 보이겠지만 강원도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쁜 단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기온을 보면 서울이 2.2도, 부산은 8.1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단 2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을 보면 서울이 16도, 광주 22도, 대구 20도 등으로 따뜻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낮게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